골목 문화들이 엄청나게 팽창돼 있었잖아요. 원래 인사동에서 제가 스무 살 때, 스물두 살 때 그 전부터 인사동을 다니기 시작했는데, 인사동의 문화가 결국은 북촌이라든지 어떠한 북촌을 건너서 골목 문화가 서촌이라는 게 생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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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익선동이라고 생겼는데, 이 북촌을 벗어난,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북촌을 벗어난 문화는 아니죠. 문화는 아니고 어떠한 그 자본의 팽창이죠. 결국은 이제 새로운 공간들이 생기는 그 원인이 뭐냐면 거기에 부족한 게 있어요. 서촌하고 익선동에 부족한 게 뭐냐면 문화가 없어요.
음.
근데 서촌에 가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서촌 위에 가면 지금은 아파트로 허물었어요. 거기 정선에 인왕제색도에 인왕산에 그 바위가 있습니다.
예, 음,
거기를 아파트를 없애고 그거를 다시 보존을 어느 정도 해놨어요.
음, 음,
거기가 이제 빌라 꼭대기에 있거든요. 저는 어릴 때 가봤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빌라가 이렇게 있었는데 그 뒤를 가봤어요. 정선이라는 화가를 좋아해가지고요.
음,
가봤는데 근데 그거를 못 살리는 서촌인 거예요. 제가 이제 느끼기에. 그래서 서촌이 익선동을 다 가버렸어요.
음,
왜 가버렸냐면 거기는 술과 그냥 노는 것뿐이 없었어요. 서촌은. 북촌하고는 굉장히 다른 개념의 서촌이거든요.
음,
그게 왜 서촌이 생겼냐면 북촌에 딱 임대비가 올라서 그, 그렇게 생겼거든요. 그러면 황남도 어떻게 보면 인왕제색도의 겸전, 겸손이 그렸던 그 바위가 주어져 있잖아요. 있는데 그거를 못 살린다 그러면 황남동도 결국은 어떠한 뭐 움직이긴 좀 힘들겠지만 어떠한 걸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숭례전이라는 게 김씨왕조잖아요. 제가 아까 경순왕의 영정이 모셔져 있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박물관에서 옛날에 보니까 세, 석점의 영정이 있습니다. 경순왕의. 뭐 그 스케치한 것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영정인 석점에 같은 시대별로 경순왕을 표현해 놓은 게 있어요. 그거를 경주 박물관에서 이만한 책자로 냈는데 저 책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잘 만들 수가 있나. 근데 그 책을 내가 구할래도 없더라고요. 물론 이제 판매한 건 아니고. 근데 그 책을 여기 물어, 숭례전에 물어보면 모르는 분이 너무 많아요.
음.
아, 왜 그게 이거 모를까? 근데 그 영정을 모신 곳이 여기예요. 근데 어떻게 제가 이런 표현을 해요.
음,
여기 숭례전이 어떤 곳이냐 외부 사람들 오면 서울의 종묘.
종묘가 신라에 여기에 숭례전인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그것이 서촌의 인왕제색도라든지 그런 문화들의 있는 장소를 살리지 못한다 그러면 바쁘게 다니는 사람들의 그냥 지나가는 장소뿐이 안 될 수밖에 없겠다. 그러다 보면 유행을 쫓아가는 장소뿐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장소에 이런 샵도 만들고 했었던 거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목적으로 해서 이런 샵을 만든 건 사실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좋아서 이 샵을 만든 거고, 그러다 보니까 어울리는 공간을 만들고 싶어서 이제 그렇게 해서 만든 것. 그래서 이제 모르겠습니다. 대, 다른 사람들 듣기에는 제가 어떠한 막, 막 목적을 막 가지고 이러한 모임을 하는 건 아니고, 어떠한 이제 팀장님하고 때가 돼서 이렇게 딱 만나서 또 좋은 분들하고 대화를 하고 앞으로 더 좋은 분 아니면 또 들락날락 하시겠죠. 그런 것들을 조금 이렇게 장기적으로 좀 보면서 이 광장도 풀어가고, 아까 팀장님이 얘기했지만 이 주차 문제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을 순리대로 한번 뭐 일 년이 걸리던 육 개월이 걸리던 한번 그렇게 풀어가서 서로가 좀 더 이제 활성화되어 있는 관광지를 만드는 게 목적이잖아요.
음, 음,
그거를 좀 했으면 싶습니다.
여기 숭례전에 이제 미추왕하고 문무대왕 위패가 있어요. 근데 미추왕은 김씨, 김씨의 최초의 왕이고, 문무대왕은 이제 그, 예, 삼국 통일을 이룬 그런 왕이고, 그 다음에 이제 경순왕 이렇게 세 분의 왕의 위패가 있습니다.
음. 예.
예.
멋지다. 우리가 이야기하는데 이 고대 왕들을 이야기까지 다 <laughs> 하다니.
근데 그게 경주예요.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왕을 모시는 사당, 사당격이 세 군데가 있어요.
네.
여기 이제 숭, 숭혜전이죠.
숭례전. 숭례전.
은혜를 베풀었다. 아까 말씀하셨던 이제 경순왕이 백성들을 생각해서 백성들을 사랑하게 전쟁 안 하게 해서 이제 했던 그런 뜻을 기려서 김씨의 첫째 미추왕하고 어, 경순왕을 여기 모셔서 이제 숭혜전이고, 그죠?
예, 예.
최초의 박혁거세를 모신 적이 오능이 있습니다.
숭덕사.
박혁거세는 워낙 덕이 크기 때문에 숭덕전이에요.
숭덕전.
예, 덕이 많아서. 그 다음에 나중에 석탈해 왕은 신으로 되었기 때문에 숭신전이라고 해서 저 저편에 숭신전.
맞아요.
그렇게 왕을 모신 사당이 세 군데 있습니다.
맞아요.
저- 저는 아까 그 사장님, 저는 이제 그 아까 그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여기 놀이를 한다거나 놀이에 대한 디자인이나 아이디어나 아니면 만, 만든다 그러면 이제 만들 수 있는 우리 저희도 이제 그 아까 그 주리털기나 이런 거는 다 제가 만드는 사람이 있어서 다 못하게 만들었거든요. 원하시는 대로 저희가 제작은 뭐 물론 이제 그분한테 해주면 되는데 근데 근데 예, 예.
만들 때 하나 더 만들
근데 이제 근데 아까 들으면서 저는 이제 양동 마을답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제가 찾아보고 그런 게 있거든요. 아까 떡 먹이기 아까 말씀하시면서 떡 먹이기 이게 사실 숭신 숭례전 앞에 여기 여기 앞에 맞겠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차라리 차라리 그 주령구나 이런 신라만에 우리가 좀 더 고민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좀 더 하게 그렇다고 아무거나 막 해가지고 하면은 그 가치 아까 생, 그 사장님 이야기하신 가치가 좀 예, 이거 뭐 그런 것들을 야 그런 것들을 좀 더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이제 그 이런 이야기를 이렇게 하는
그리고 그런 보다는
예,
과정에서 보니까 이제 문제는 누가 고양이 뭐 이렇게 방으로 갈 것인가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예, 예,
가령을 되면 아까 얘기했지만 진짜 좋은 아이디어도 있고 재능을 기부할 수도 있는데 결국은 전체적으로 디렉팅 해가지고 장소는 그러면 요 장소는 요까지 디자인 요거를 요번에 하자, 여기는 요까지 하자, 요, 요런 구체적인 그 레이아웃 설계라든지 그 레이아웃에 맞는 그 어, 이벤트라든지 이런 액티비티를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들 해야 되는 요런 거를 디렉팅 해야 될 분이 좀 있어야 되는데 제 역시나 제 역시나 호구지책이 많아가지고 부분적으로 부분적으로 사실은 좀 그게 그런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보니까 조금 이렇게 젊은 분들이 조금 더 들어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좀 이런 쪽에 관심이 있는 저도 사실은 이런 모임을 한 삼 년 전부터 계속 이런 모임을 하고 싶어가지고 젊은 사람들한테 계속 혹시 이런 데 관심 있냐고 모임 있고 참 가봤는데 사실은 잘 제 네트워크로서는 <laughs> 한계가 있어가지고 혹시 이게 그런 그 젊은 분들이 요, 요쪽에 있어도 되고 이 뭐 포항이든 어디든 있어도 좋으니까 그런 분들을 조금 영, 좀 영입을 해가지고 좀 외연을 넓혀 그분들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어, 좀 갈 거다는 저는.
음.
그리고 그러면 같이 참여를 하면 우리 아이디어와 또.
네, 좋아요. 예.
이제 자리에 항상 있으니까 이 자리가 어디 도망간 거니까 여기 앞이라든지 여기 앞이라든지 얼마든지 저는 뭐 가게 이제 제공을 하고 뭐 사실 저도 뭐 홍보 홍보도 되는 거고 뭐 여러 가지 그런 게 되겠죠. 그러니까 아까 그러니까 출발을 이제 약간 만약에 어 이제 이번에 카톡하고 연결되면 여기서 만약에 여기라든지 이 공간에서 한다 하면 어, 토요일이라도 뭐 우리 바쁘신 분은 못 보시더라도 바쁘신 분들의 손님이라든지 어느 분들이 요즘은 너무 빨리 에스엔에스가 전파되기 때문에 저 친구들이 이미 다 올려버릴 거예요.
음.
올려버리면 그 시간대 또 모이면 하고 싶, 아, 이거 괜찮네 하고서 하고 싶은 욕구가 있는 젊은이라든지 누구든지 더 열정적으로 다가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가오게 만드는 작업을 먼저 우리가 일차적으로 하면 어, 우리도 작가들도 어디 전시장 보면 아, 이 전시장에서 정말 내 작품 한번 보여주고 싶다.
음.
하고서 더 열심히 노력해서 그 전시장을 이렇게 계약을 하듯이요. 똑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어, 이 공간에서 야, 여기 사람이 한두 명 모였다가 점점 점점 날이 갈수록 점점 모인다고 하면 당연히 관광의 목적이 생긴다는 거죠.
음. 음.
이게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보면 행정적인 이제 아직 이제 조금 진행되고 나서 좀 뭐 경주시 홈페이지에 뭐 예를 들어서 아 그 숭례전이라는 곳에서 매주 어떠한 문화 공간이 생깁니다라는 공지만 하나를 해놓더라도 이런 것들이 뭐 어디 신문이라든지 조그맣게 나오더라도 이거는 뭐 그냥 뭐 어쨌든 지역을 위해서 홍보할 수 있는 뭐 그 정도 정도만 해도 저는 뭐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청년들은 왜냐면 또 이게 그 기성세대들이 이렇게 틈만 벌려주면 와서 노는 게 너무 이렇게 막 볼거리가 되거든요.
예, 맞습니다.
놀게 해줄 공간을 니네들, 니네들끼리 와서 팀 만들어서 와서 놀아봐.
음,
그럼 그게 너무 멋진 퍼포먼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공간을 제공하는 게 광장 역할이에요.
음.
그렇게 해줘도
솔직히 그 하려 그러면 아까 얘기처럼 제일 먼저 우리가 이거를 네이밍부터 필요할 것 같아요.
음.
당장
볼거리와 멈출 수 있는 공간 이런 거를 만드는데 그게
음, 이제,
음.
아마 이 광장을 한번 키워보자.
음.
아마 그 뜻인 것 같아요, 팀장님 생각에.
맞아요.
음, 음, 음,
물론 비슷한 이야기인데 저는 너무 이거를 어, 관광객을 위해서 뭐를 만들고
음.
그렇죠. 음,
이렇게 하는 거는 조금 나는 좀 이게 크, 장기적으로 본다면 나는 아니지 않느냐.
예.
아까 얘기처럼 우리가 첫날 제가 만날 때 이야기했지만 경주라는 이미지, 이쪽 집의 이미지를 신라라는 이야기를 너무 그런 부분에 너무 포커스를 하다 보니까 우리 여기, 여기만의 문화를 만들지 않은 게 사실은 오늘 이야기가 아니었느냐.
음. 음.
그러다 보면 문화를 저도 여기에 삼십여 년 동안 그 하다가 고향에 들어왔을 때는 그런 문화를 만드는데 일조하고 싶어서 들어온 거지 내가 민박 장사를 하기 위해서 사실 들어온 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것처럼 이제 그런 리더가 있는 것처럼 여기에 있는 거를 결국은 우리가 그 문화에 만든 데 입주한다는 그 자부심과 그런 걸로 통해서 우리가 만족해, 우리가 행복해야 다른 사람 행복해 줄 수 있는 거.
음,
맨날 관광객 오는 사람 그 입 맞춰서 맞춰서 뭘 한다 하는 거는 나는 조금은 우리가 좀 너무 좀 지역적이 아니냐. 그래서 우리가 만드는데 그러려고 그러면 가장 문제가 하는 게 모든 게 중요하듯이 여기 한성민이 중요하듯이 나는 여기에 이, 이 우리가 하고자 하는 뭔가를 뭐지만은 그게 대한 이름이 중요하다고 보고요. 그래 이 지역을 이름을 황, 황리단길에 해가지고 했듯이 여기도 뭔가 이름을 만들어야 된다.
음. 음.
음,
나는 그게 그부터 지상을 해놓고 그래야만이 뭐를 다 그럼 다음번에 뭐 요번 주간에 뭐 에스엔에스에 올리려고 그래도 무슨 무슨 뭘 이야기했네 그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인터넷 검색하면 나오죠. 네네.
아.
맞아요.
음, 음, 음.
그부터 앞부분에 앞부분에는 어차피 부제는 우리 황남동만이 아니면 또 뭐 여기 경주 황리단길에 있는 골목 축제 뭐 이래가지고 이래 들어가는데 그런 감각이 들어가면 어떻겠냐 이런 생각을 하고 저는 혼자 생각하는 거죠.
저는 그 지금 이제 이러다가 이름 짓다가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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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다 날새기 때문에 일단 한번 해보는 게 중요한.
예.